콩 유튜브입니다. 제가 이게 오 편을 찍다가 잘못해가지고 잘 안 찍혀가지고 다시 그 거기서는 잘 통과해가지고 이쪽까지 왔어요. 어쩌다 미로에서 버그를 <laughs> 쓰게 되어서 이렇게 빨리 통과된 거고, 오 편 여기 지금 인내심 탈출맵인데 아 빡치고 있네요 지금.
인내심이 없다, 인내심. 어.
너 왜 안 오냐?
기다려봐.
같이 갈래?
나 침대 많다?
<laughs> 자, 많이 왔어요. 우와, 겁나 많이 왔죠. 와, 진짜 이거는 거의.
너무 느려.
자, 저 곧 도착이 코앞입니다. 너무 왔습니다.
기다려라.
나 여기 있을게.
어? 야, 달리기로 했으면 좀 더 빨랐는데?
침대. 침대.
또 있었어?
<laughs>
아야, 나 침대 한 장만.
어? 뭐라고? 침대가 없어졌어. 갑자기 사라졌어, 침대가. 어, 야, 왜 멈춰? 야, 근데 여기 어디로 나가?
이거
응.
어디론가 빠져나가네.
여기 부시면 돼. <laughs> 여기.
어디?
아, 줘봐. 나 할 수 있어. 나 할 수 있어요. 제발 한 번만 믿어주고.
<laughs> 아니야, 넌. 잠깐만, 잠깐만, 나 여기까지만.
아,
근데 너, 아, 너 충전 시켜놓고 와.
안 돼.
저, 저 끝에. 왜? 야, 자기 전에 해놔야지.
됐다. 근데 여기, 근데 여기가 아닌 것 같다, 야.
빨리 뜯어. <laughs>
<laughs>
네가 만든 거야?
아니, 내가 만든 거 아니야.
근데 이거 참고로 블럭 부시지 말라는 건 원래.
<laughs> 됐다. 야.
아, 일로 와.
야, 여기야. 여기야.
아, 진짜.
<laughs> 야, 여기 부셔.
아까운 흙을 썼잖아.
<laughs> 미안하다, 그나.
아, 진짜.
<laughs>
오, 침대다.
야, 캐지 마, 나.
<laughs>
야, 다 캐가냐, 어떡해.
야, 아닌데? 니 어딨냐? 어, 야, 용암으로 내려와야 돼.
어, 맞아.
니 근데 왜 캐고 있어?
<laughs> 근데 용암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용암을 찾을 수가 없잖아, 이 수많은 것 중에.
아니, 니 바로 뒤에 있는 용암이야.
어, 근데 바로?
어, 요거, 어.
진짜 요거? 진짜지?
어.
아니잖아.
야, 나 있지? 나 있는 거.
어!
<laughs> 대신 내가 범순 들어와. 그냥 처음부터 거의 <laughs> 니 내려오는 대로 가면 돼.
이 자식.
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 가.
나 가고 있는다.
아, 가지 마. 나 기다려줬잖아.
알았어, 잠깐만. 이거 뭐야?
아, 수많은 사람.
여기서 뭐 하나를 찾으라고?
어,
면?
야, 잠깐만 기다려봐.
이거다. 이거네. 이거 아니네.
뭐.
어, 잠깐만.
야, 상자나 화로에 있는 아이템을 가져. 다이아몬드 곡괭이, 나무칼, 스테이크.
빨리, 빨리, 빨리. 너 화로도, 화로도 찾아. 아, 야, 아유, 내가, 내가 잘 찾아봐.
씨, 이거 언제 다 찾아? 빨리 빨랑 빨랑 찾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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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게 좀 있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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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 있지?
아, 없던 게 있었어?
어, 나이스.
오. 한결이 오면 안 돼.
없어? 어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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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왜 뭐 하는데?
다 찾아야 돼.
나 망했다. 아, 이제 땅굴 파고 나가.
왜?
죄송합니다. 뭐 찾았냐?
아, 안 되겠어. 아니?
뭐?
하나.
뭐?
부추.
어?
부추. 사슬 부추.
기부럽다.
어, 없어, 없어.
아, 언제까지 캐냐. 야, 너 많이, 야, 부추 한 두 개 있지, 너.
아니?
하나만 줘.
아, 이게 뭐야?
아니, 잠깐만. 형, 내가 아까 좀 찾아줘.
아, 나
아, 내가 근데 내가 아까 찾은 것만 찾아.
괜찮아. 괜찮아. 한결이가 뭘 찾으면 바꾸면 돼. 우선 내가 특별히 한결아 언제 와?
잠깐만, 잠깐만, 형, 잠깐만.
야, 잠깐만.
나 안 입었어.
그지? 머리가 없구나.
아, 형, 나 좀 찾아줘.
알았어. 기다려봐. 내가 어디까지 찾았나 보네.
아, 형, 솔직히 형 많이 했잖아. 형 많이 했잖아.
아, 맨 위에 다 찾고 줄게.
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왜?
아, 잠깐만, 뭐야.
아야, 나 배터리 없어. 응. 죄송합니다.
어떡해? 빨리 와.
그냥 가봐.
여기냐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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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 아, 가지 마봐. 나 이거 그것 때문에.
아, 다, 아, 다이아칼 찾아야 돼요.
그러니까 지금 내가 다이아 그거 찾으려고 하는 거야. 야, 다이아 칼은 요런 데 있으려나?
응. 아, 형, 잠깐만.
왜? 아, 진짜.
이거. 이상하게 누가 달아서 거야.
너 언제 와? 너 뭐해? 한결아?
<laughs> 잠깐만, 나 길, 길을 잘못 들었어.
거긴 또 어디냐?
엄매. 이거 그냥 위로 파면 됐네. 너 어디야?
내가 알아?
여기서. 뚝 떨어져. 그 다음에 일로 와. 일로 오면.
나. 아, 뭐야. 피 없는 게. 빨리 와, 일로 와.
나 가고 있어, 나.
싸우는 건 내가 할래요.
어? 어? 왜?
아, 제발.
여기다.
안규라? 어딨니?
야, 거의 다 왔습니다.
응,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응.
아니야.
아니. 응.
왜?
이렇게 안 해도 되고.
부수라고?
어.
됐다. 야, 나 왔다. 야, 이거 봐라, 얘.
야, 다 부숴.
그래서 나한테 줘.
어디가?
가면 되지.
여기 다이아몬드 칼이랑 그런 거 있대. 안 찾아도 돼? 안겨라?
나 안 찾을 건데?
어, 형 줘봐. 제발, 제발. 제발. 아, 형.
야, 어차피 필요 없어. 좀비 없어. 어?
근데 다이아몬드 곡괭이가 있다는 거는
아니, 잠깐만. 잠깐만.
야, 너 부추 있냐? 하나?
다 있어.
아니, 주지 마.
아, 진짜 왜.
네가 이겨야 돼. 어?
어, 야! 나 꽉 찼어!
나 좀 줘. 아, 야, 다, 나 좀만 줘. 아, 나 진짜 주라.
야, 다이아 있네, 있으란 이유가 이것 때문이네. 우선 다이아 찾으면 나, 아, 나하고 바꾸자.
콜?
나도 지금 머리 없다.
빨리, 빨리 들어와.
없다고.
아니, 그게 아니라, 이렇게 안 해도 되고.
해봐. 어딘가에 침대가 있을 것이야.
나이스.
아, 여기 있다. 너놨구나, 침대. 음.
아, 형, 제발 싸우는 거 내가 하길 좋아.
뭐 찾았냐?
나는 별로. 오 편은 여기까지.